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이 오월 또 육일이죠. 육일이고요. 어, 기미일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카네이션을 샀습니다. 어, 이번 주가 부처님 오시는 초팔일이기도 하고 또 어버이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신의 어머니 아버지를 또 찾아뵙고 또 이렇게 좋은 말씀도 듣고 좋은 기운도 받아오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 살기도 하시는 신도님, 음, 참 힘들고 어려, 어려우실 텐데 심적으로 많이 힘드십니다. 그래도 살을 또 이렇게 두 올리셔서 또 기도 정성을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살기도 하실 분들은요, 살은 금전을 뜻합니다. 금전을 뜻하고 옛날부터 이 전안에 가장 귀한 것이 어떻게 보면 살이죠. 이렇게 해서 올려서 또 복원을 빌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살기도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살을 보내주시면은 살량이 또 많아지게 되면 좋은 곳에 보시를 하여서 이렇게, 어, 돕기도 하고 또 이렇게 보내주신 살은 또 기도 정성을 드리다가 전안에 또 올려서 또 기도를 더 드리기도 하고 합니다. 그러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셔서 살기도 정성하실 분들도 연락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무쪼록 어, 귀주님이 참 심적으로 많이 힘들고 어려우실 텐데 할머님 전안에 또 기도 정성을 잘 들여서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는요, 어느 정도는 조금은 이 거쳐 나가야 됩니다. 단번에 팍 좋아지는 것이 아니에요. 그리고 뿌리 깊은 나무처럼 좀 이렇게 중심을 잘 잡고 거센 바람이 몰아쳐 지나갈 때까지는 중심을 잘 잡고 계셔야 하는 것이니 아무쪼록 힘을 내시고요. 어, 정말 마음이 많이 아프실 텐데 음, 힘내세요. 항상 시주 할머님 전안에 마음 아프지 않도록 다시 예, 그 시절이 돌아오도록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꽃을 가지고요, 어, 부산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. 우리 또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들, 서도령이 늘 전안에 초고문을 올려놓고 기도하기 때문에 또 밤낮으로 초를 밝혀서 기도하기 때문에 다녀와서 또 초에 불을 밝혀서 또 기도 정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또 가야 되는데 밤이에요. 또 갔다 와서 또 인사를 드리고 좋은 말씀 듣고 좋은 기운 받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살기도 하시는 신도님, 축원문 기도하시는 신도님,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, 그리고 연등은 접수받고 있습니다. 모두 무탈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